배달 음식 먹고 남은 일회용 젓가락 그냥 버리셨나요? 오늘부터는 절대 버리면 안 됩니다. 구독 누르고 끝까지 보시면 이유를 알게 됩니다. 일회용 젓가락은 가볍고 단단한 나무 재질이라 의외로 생활 속에서 쓸모가 많습니다. 첫 번째, 식물 지지대. 작은 화분의 줄기나 새싹이 휘지 않게 세워주는 지지대로 사용하세요. 줄기를 젓가락에 부드럽게 묶어두면 곧게 자랍니다. 두 번째, 옷걸이 확장. 옷걸이 양쪽 끝에 젓가락을 테이프로 붙이면 길이가 길어져 어깨가 넓은 옷도 옷걸이에 잘 걸립니다. 세 번째, 청소 도구. 젓가락 끝에 키친타월을 감아 고무줄로 고정하면 창문, 틈새, 키보드 사이 먼지를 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주방 요리 도구. 임시 젓가락 스푼, 튀김 젓가락, 꼬치 대용으로 쓸 수 있습니다. 특히 튀김할 때 기름 솥에서 길이감이 딱 맞아요. 다섯 번째, 디아이와이 공예 재료. 젓가락을 잘라서 액자, 미니 선반, 장난감 등 다양한 만들기 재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일회용 젓가락은 깔끔하게 씻어 말린 후 보관만 잘하면 생활 속에서 정말 다재다능하게 변신합니다. 이제는 절대 그냥 버리지 마세요. 쓰레기통 대신 꿀팁통으로 보내세요. 더 많은 재활용 꿀팁, 구독 누르고 매일 만나보세요.